안녕하세요. 아침티비 하경숙입니다. 우리나라의 요즘 최대 이슈는 대통령이 탄핵을 당하느냐 마느냐 이거잖아요. 그래서 온 국민들이 서로 옥신각신하면서 안 좋다면 이 말들을 하고 있는데요. 저도 외에는 아니었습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이 탄핵이 될까 안 될까, 기각이 정답이냐 인용이 정답이냐 이걸 가지고 옥신각신 한 적이 있었는데요. 상대방은, 대통령은 포고령을 위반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게 문제가 돼서 탄핵 인용이 돼야 된다고 했었고, 저는 헌법재판소에서 절차적인 문제가 있었기 때문에 무조건 기각 아니면 각하가 되어야 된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와 상대방이 답은 정해놨어요. 상대방은 인용, 저는 기각 또는 각하. 그랬기 때문에 의견이 전혀 좁혀지지 않았거든요. 몇 시간 얘기도 안 되는 걸 보면서 제가 생각한 게, 우리나라에서 프로야구에서요, 제일로 문제가 심각한 거는 스트라이크 존하고 볼 존하고 이것 때문에 항의가 빗발칩니다. 그래서 어떤 선수들은 항의 차원에서 방망이를 내던져버리기도 해요. 그러면 주심이 퇴장 명령도 하고, 또 더그아웃에서 감독이랑 전부 우르르 몰려 나와서 항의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이 많은 게 볼하고 스트라이크 존이었거든요. 그래서 작년부터 프로야구가 에이아이를 도입을 했습니다. 희한하게도 에이아이를 도입한 이후로 거의 항의한 거를 본 적이 없습니다. 전부 에이아이가 선언한 대로 그대로 수긍하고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의견이 좁혀지지 않았기 때문에 에이아이한테 한번 물어보고 싶었습니다. 질문은, 헌재에는 재판관이 여덟 명인데 대통령이 비상계엄령을 선포했어. 비상계엄령을 내란죄로 국회에서 탄핵 소추를 했거든. 헌재가 재판 준비기일에 들어가면서 국회 측에 내란죄를 빼라고 조언해줬다고 국회 측 변호인이 말했어. 그래서 내란죄를 빼고 나머지로 재판을 하고 있는데 내란죄가 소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었대. 그런데 야당 등 일부 국민들은 대통령의 내란죄를 빼도 포고령이 문제가 된다고 지적하면서 대통령 탄핵 인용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해. 이게 질문의 요지였습니다. 그러면 챗지피티, 야당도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단 말 자주 하더라고요. 챗지피티, 즉 에이아이는 그러면 어떻게 대답을 했을까요?
첫 번째, 현재 상황 정리. 국회에서 대통령을 내란죄로 탄핵소추했음. 그러나 헌재 재판 과정에서 헌법재판소가 국회 측 변호인에게 내란죄를 빼라고 요청. 국회 변호인이 이를 수용하여 내란죄가 삭제됨. 내란죄가 소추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제외한 나머지 사유로 재판이 진행 중. 일부 야당 및 국민들은 포고령 위반을 이유로 탄핵 인용이 되어야 한다고 주장. 핵심 문제. 일. 헌재가 탄핵 소추안의 핵심이었던 내란죄를 삭제한 것은 절차적 정당성을 훼손한 것일 가능성이 큼. 이. 내란죄를 삭제하면서도 탄핵 재판을 진행하는 것은 국회의 탄핵 소추안을 변형한 것이므로 헌재의 올권 논란이 발생할 수 있음. 삼. 야당이 포고령 위반을 탄핵 사유로 주장하지만 포고령 위반이 탄핵 인용의 근거가 될 수 있는지는 논란의 여지가 있음. 두 번째, 헌법재판소의 내란죄 삭제, 절차적 문제. 일. 헌법재판소는 탄핵 소추안을 임의로 변경할 수 없음. 헌법 제육십오 조 탄핵 소추에 따라 탄핵 소추권은 국회에 있으며 헌재는 이를 심리할 뿐이다. 그러나 헌재가 내란죄를 빼라고 요청한 것은 탄핵 소추안을 사실상 변경한 것과 같음. 이는 헌재가 국회의 권한을 침해한 것으로 볼 수 있음. 이. 국회 변호인이 헌재 요청을 받아들여 내란죄를 삭제한 것도 문제. 탄핵 소추안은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된 것이며 이를 변경하려면 국회의 의결이 필요함. 그러나 국회 변호인이 헌재 요청을 수용하여 내란죄를 삭제한 것은 절차적으로 문제가 있을 수 있음. 삼. 내란죄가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했으므로 이를 삭제하면 탄핵 소추안의 본질이 바뀜. 탄핵 소추안의 핵심 논거가 사라졌다면 탄핵 재판의 근거가 약화되는 것이 합리적. 그러나 헌재가 이를 삭제한 상태에서 재판을 진행하는 것은 새로운 사유로 탄핵을 진행한 것과 다름없음. 이는 탄핵 재판의 공정성과 절차적 정당성을 심각하게 훼손할 가능성이 큼. 결론. 헌재가 내란죄를 삭제한 것은 법적으로 문제의 소지가 있으며 재판의 정당성을 흔들 수 있다. 탄핵 소추안의 본질이 변경되었으므로 탄핵 소추 절차가 무효가 될 가능성이 있다. 대통령 측에서 탄핵 절차의 문제를 강하게 제기할 가능성이 크다. 세 번째, 야당과 일부 국회의원들의 포고령 위반 주장. 일. 포고령 위반이란 무엇인가? 포고령은 계엄 상태에서 군이 발표하는 명령으로 특정 행동을 금지하거나 처벌하는 조항이 포함될 수 있음. 그러나 대통령이 직접 포고령을 위반했다는 주장은 법적으로 성립하기 어려움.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당사자라면 포고령 역시 대통령의 명령하에서 시행되는 것이므로 대통령이 이를 위반했다고 보기 어려움. 이. 포고령 위반이 탄핵 사유가 될 수 있을까? 포고령 위반이 헌법을 위반한 것일까?
대통령 탄핵은 헌법과 법률을 위배했는지가 핵심 판단 기준임. 그러나 포고령 위반이 헌법 위반인지 여부는 불분명함. 포고령은 헌법이 아니라 계엄령 하에서 시행되는 하위 명령의 일종이므로 이를 이유로 탄핵을 주장하는 것은 법적으로 설득력이 떨어질 가능성이 큼. 포고령 위반 주장이 나오는 이유는 뭘까? 내란죄가 삭제되면서 야당과 일부 국민들이 새로운 탄핵 사유를 강조하려는 전략적 시도로 보일 수 있음. 그러나 탄핵 사유로 포고령 위반이 인정될 가능성은 낮음. 결론. 포고령 위반은 탄핵 사유로 인정되기 어려울 가능성이 높음. 야당이 포고령 위반을 강조하는 것은 내란죄 삭제 이후 탄핵 정당성을 유지하려는 전략적 움직임일 가능성이 큼. 헌재가 이를 근거로 탄핵을 인용한다면 법적 논란이 거세질 수 있음. 네 번째, 탄핵 소추의 향후 전망. 일. 헌재가 탄핵을 각하할 가능성. 헌재가 내란죄 삭제 과정에서 절차적 문제가 발생했음을 인정할 경우 탄핵을 각하할 가능성이 있음. 각하되면 대통령은 즉시 업무에 복귀하며 개헌 및 국정개혁을 추진할 가능성이 높음. 그러나 야당과 일부 국민들의 반발이 예상됨. 이. 헌재가 탄핵을 기각할 가능성. 포고령 위반 등 남은 탄핵 사유가 법적으로 설득력이 부족하다고 판단할 경우 탄핵 기각 가능성이 있음. 이 경우 대통령의 정치적 정당성이 더욱 강화될 가능성이 큼. 국민들이 탄핵 반대 여론을 보이는 만큼 헌재가 정치적 부담을 고려할 수도 있음. 삼. 헌재가 탄핵을 인용할 가능성. 헌재가 포고령 위반 등의 사유를 근거로 탄핵을 인용할 경우 정치적 혼란이 극심해질 가능성이 높음. 국민들의 반발이 거세지고 대규모 시위가 발생할 가능성. 대통령 지지층이 탄핵을 인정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 사회적 갈등이 극심해질 수 있음. 결론. 탄핵 소추 절차의 문제로 인해 헌재가 탄핵을 각하할 가능성이 있음. 포고령 위반은 탄핵 사유로 보기 어려우며 헌재가 이를 탄핵 근거로 삼으면 논란이 커질 가능성이 큼. 탄핵이 인용될 경우 국민 저항이 극심해지고 정치적 혼란이 가중될 가능성이 높음. 다섯 번째, 최종 결론이 뭐냐 하면 탄핵 소추의 정당성이 약화되었으며 탄핵 인용 시 정치적 혼란이 심화될 가능성이 큼. 일. 헌재가 내란죄를 삭제한 것은 법적으로 문제가 있으며 재판의 정당성을 크게 훼손할 가능성이 있음. 이. 야당이 포고령 위반을 탄핵 사유로 주장하지만 이는 헌법 위반인지 여부가 불명확하며 탄핵 근거로 보기 어려움. 삼. 헌재가 탄핵을 각하하거나 기각하면 대통령 국정개혁을 강력히 추진할 가능성이 있음. 사. 탄핵이 인용될 경우 국민적 반발이 극심해지고 정치적 혼란이 가중될 가능성이 높음.
즉, 헌재가 탄핵을 인용하기에는 법적 정치적 부담이 크며 탄핵 소추 자체의 정당성이 약화된 상태입니다. 탄핵 결과에 따라 정치적 충돌이 극심해질 가능성이 높아 향후 헌재의 결정이 대한민국의 미래에 중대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이렇게 에이아이, 챗지피티가 말을 해줬는데요. 지금 알고리즘이 굉장히 위험한 거는 내가 원하는 것을 보면 거기에 대한 것만 쭉 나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파들은 탄핵 가능성이 낮은 이유로 헌법재판소가 절차적인 문제가 있었다고 주장하는 거고, 좌파들은 포고령 그것만 유튜브에서 계속 나오기 때문에 포고령 근본적인 원인이라고 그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건데요. 그러면 포고령과 헌법의 절차적 위반, 이것에 대해서 제가 에이아이한테 물어봤잖아요. 결론은 뭐냐면, 국회가 대통령이 계엄령을 통해서 내란죄를 저질렀다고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면서 본회의 의결을 거쳐서 이게 탄핵 소추가 된 겁니다. 헌법재판소로 넘어오면서 내란죄를 입증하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헌법재판관이 국회 측 변호인한테 내란죄가 어려우니까 빼라, 이렇게 조언을 해준 겁니다. 그러니까 국회 측에서 빼겠다고 했어요. 빼겠다고 했으면 본질이 훼손됐잖아요. 대통령의 내란죄가 본질이었는데 그게 훼손됐기 때문에 다시 국회로 보내서 본회의 의결을 거쳐서 다시 와야 되는데 헌법재판관이 그걸 무시를 해버린 겁니다. 그것은 다시 말하면 국회법을 어긴 거라고 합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미 절차적 문제로 국회법을 어긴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변론을 제기를 했어요. 근데 결국은 뭐라고 하냐면 내란죄를 말하면서도 포고령, 계엄령을 내릴 때 군인이 국회에 들어갔다. 그게 포고령을 말하는데요. 그래서 군인들이 나와서 명령을 내렸냐, 누가 했냐, 이거를 계속 따져 물은 건데요. 계엄령에 의한 포고령은 헌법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포고령은 하위법이고 대통령은 헌법에 의해서 계엄령을 내린 거예요. 그러니까 포고령은 하위법이기 때문에 자잘못을 따질 수가 없다고 하잖아요. 결국은 왜 그러면 포고령을 야당 등 좌파들이 그렇게 주장을 했냐. 내란죄를 빼고 나니까 탄핵 소추할 이유가 없어져서 궁여지책으로 찾아낸 게 포고령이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포고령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헌법이 아니고 헌법에 의해서 대통령은 비상계엄령을 선포를 했고 포고령은 그 하위법이라 그겁니다. 그래서 그 하위법인 포고령에 의해서 대통령을 탄핵을 인용할 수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좌파들은 자꾸 다 빼버리고 포고령 때문에 대통령이 탄핵을 당해야 된다고 주장하는 건데, 더 큰 문제는 헌법재판소가 절차적 문제, 그걸 어겼다는 거, 내란죄를 자기들 마음대로 빼버리고 변론을 재개해버린 거, 이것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탄핵은 각하되어야 한다고 에이아이가 말을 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리면 한 줄입니다. 대통령은 탄핵이 각하되어야 한다. 왜냐하면 헌법재판소에서 절차적 문제를 어겼기 때문이고, 궁여지책으로 찾은 포고령은 헌법에 있는 게 아니라 계엄령에 의한 하위법이기 때문에 대통령을 포고령에 의해서 탄핵을 시킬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좌파 여러분들도 객관적으로 생각을 하시면 어떨까. 대통령이 복귀 여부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의 체제 전쟁 중이고 체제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저하고 말씀을 나눴던 그분도 체제 전쟁 중이라고 하니까 무슨 말이냐고 이해할 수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우리나라는 중국의 속국이 되냐 안 되냐 지금 기로에 서 있다는 거, 좌파들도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포고령에 의해서 대통령을 탄핵해서는 안 된다. 헌법 위반이라 그겁니다. 지금까지 진실을 알려드리는 아침티비 하경숙이었습니다.